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신명기 이십칠 장, 이십팔 장입니다. 네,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는데, 음, 여러분 또 한 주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라고, 음, 저에게도 어, 이제 정말 진정한 어, 동그라미 교회 담임 목사로서의 첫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나름대로 어, 새로운 각오와 새로운 또 마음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보게 됐는데 말씀이 너무 무서워요. <laughs> 그 유명한 신명기의 복과 저주에 관한 그 본문입니다. 이제 뭐 신명기 오늘 내일 하면 거의 끝나는데 우리가 말씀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좀 새로운 도전을 받았으면 좋겠고, 자, 일단 도입의 말씀으로 성경, 성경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성경을 굉장히 중요하죠. 사실 기독교에서 경전, 기독교는 책의 종교인데 기본적으로 근본적으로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이 책에 적혀 있고, 우리는 그 책의 내용을 통해서 어, 생명을 얻고 또 구원을 받고 어, 성령의 역사하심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고, 자, 어쨌든 성경이 굉장히 중요한데, 근데 이 성경은 우리가 눈으로 읽지만 사실 눈으로 읽는다고 그게 읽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마음으로 읽어야 되는 겁니다. 근본적으로는. 그리고 성경은 사실 지식이기도 하고 정보이기도 하고 어, 또 공부를 해야 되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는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전서에 가보면은 하나님의 지혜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났다고 하죠. 사실 지혜 사상은 굉장히 중요한 음, 사상입니다. 신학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우리의 하나님의 지혜가 되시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지혜를 얻어야 돼요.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드러내는 지혜를 얻어야 되는 겁니다. 성경은, 말씀은 음, 그렇게 되게 단순화된 게 아니라 되게 인격적인. 그래서 우리가 인격적이라는 말은 어, 우리가 사람을 생각했을 때, 친구와의 우정을 생각하고 연인과의 사랑을 생각했을 때, 예, 우리가 어, 자주 만나야죠. 자주 대화하고, 그래야 관계가 유지되고, 만나서 맨날 똑같은 얘기예요. 한 세 시간 동안 얘기했는데 무슨 얘기를 했는지 기억이 안 나. 근데 다 비슷비슷한 내용이야. 그냥 웃고 떠들고 즐기고 그렇게 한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성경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그런 거고, 늘 되새김질하고 마음에 새기고 똑같은 내용이지만 다시 붙들고, 어, 그런데 신기하게 그게 생명을 줘요. 그게 이제 성경의 신비함인데, 오늘 이십칠, 팔 장도 좀 그런 맥락에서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십칠 장 이 절을 보시면 너희가 요단을 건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 뭐예요? 가나안 땅에 입주하는 날이죠. 그래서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이 뭐냐 하면 큰 돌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아, 큰 돌. 그리고 석회는 흰 거죠. 흰색 바르고 요단을 건넌 후에 이 모든 말씀을 율법의 모든 그 모든 말씀 그 위에 기록하라. 흰색에다가 검은색으로 기록한다는 거거든요. 그럼 잘 보이죠. 그러면서 이제 이 말씀, 이 언약 갱신인 거예요. 언약 갱 뭐 여기 세켐이랑 또 길갈이랑 거기에다가 하나님의 언약 말씀을 보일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너희들은 구 절 보시면 이 구 절 뒤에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라. 그래서 결국 어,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뭐냐면 언약 갱신에 대한, 그래서 어, 돌을 만들고 거기에 율법을 적어서 다시 한번 너희들이 이 율법이 얼마나 중요한지 마음에 새기고 형식을 통해서 다시 그 중요성을 강화하고 뭐 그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또 잠잠하여 듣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생각하고 되새김질하고. 왜 이런 걸 얘기를 할까요? 가나안 땅에 입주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을 왜 이것을 얘기를 할까요? 하나님 말씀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그들이 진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젖과 꿀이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의 보배를 맛보고 그들이 복을 누리고 그렇게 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열심히 사는 것도 아니고 뭔가 지혜롭게 어떤 자기계발서들을 많이 읽어서 그것을 통해서 어떤 루틴을 발견, 성공의 루틴을 발견하고 그것을 통해서 열심히 살아서 뭔가 그래야 복을 얻게 된다는 게 아니라 진짜 가나안 땅에서 복을 얻는 비결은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잊지 않는 거예요. 그걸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반복해서 언약 갱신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축복, 진정한 진정한 축복을 얻고 그러기 위해서인데 거기에 대한 내용이 이십팔 장부터 나오는 겁니다. 이십팔 장부터 보면 순종의 결과로 각종 복을 받습니다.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그래서 이십팔 장 일 절을 보면은 중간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중에 뛰어나게 하실 것. 그리고 어, 이 절 이하에 보면은 모든 복이라고 하죠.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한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해서 성읍들, 에, 뭐, 뭐, 내 광주의 축복, 뭐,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도 복을 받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모든 곳에서 복을 얻게 된다라는 걸 얘기하고, 그리고 칠 절에 보면은 대적들이 치러 왔다가 도망가고 뭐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뭐 이리저리 많이 얘기를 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어, 모든 곳, 장소, 시간, 타이밍 모든 곳에서 복을 얻게 된다라는 거예요. 과연 그럴까? <laughs> 여러분 이런 말씀을 읽으면 늘 그런 생각이 들죠. 과연 그럴까? 에? 그럼 내가 열심히 순종하고 말씀 순종하고 말씀을 뭐 이렇게 해서 한 것 같은데 왜 내 형편은 이 모양 이 꼴하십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이제 신명기 이런 말씀 같은 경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얻게 되는 그때 당시 맥락에서의 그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적용을 하면은 이제 그리스도 중심에서 좀 적용을 해야 되죠. 그래서 사실 우리 뭐 복을 많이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무슨 복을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복을 많이 받았어요. 뭐 여기도 내용도 보면 어 여기 보시면 에, 팔, 구 절 중간에 보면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하나님 백성 됐죠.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마귀가 손대지 못합니다. 예? 대적들이 우리를 치러 왔다가 일곱 길을 도망가는데 마귀가 우리를 손대지 못해요. 어? 하나님의 백성들은 손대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를 통해서 승리해서 에베소 말씀에 보면 하늘에 예수님과 함께 앉아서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복을 누리고 있고, 그 방식이 뭐냐면 기도예요. 그래서 기도는 뭐냐면 그리스도의 통치에 참여하는 행동인 겁니다. 감히 우리가 하나님에게, 거룩하신 하나님에게 나아가서 이래 주십시오, 저래 주십시오, 어떻게 우리 같은 죄인이 얘기합니까? 그걸 허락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단한 복을 받은 겁니다. 말씀에 순종하면. 그런데 이제 반대로 불순종하는, 불순종한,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게 되는데, 이십 절부터 이십 장 끝까지 아주 많죠. 분량이 육십팔 절이나, 육십팔 절까지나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한번 쭉 읊어볼까요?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각종 질병, 그리고 이십오 절부터는 대적에게 패하고, 그리고 이십칠 절부터는 상처를 받고, 그러니까 치료받지 못하는 거고, 대적은 보호, 보호받지 못하는 거고, 그리고 삼십 절 이하에서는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일상의 즐거움을 상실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일상의 즐거움을. 그리고 어, 삼십육 절부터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섬길 자유를 빼앗기게 됩니다. 끌려가가지고, 뭐 다른 나라에 사로잡혀서 끌려가가지고 거기서 우상을 섬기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고 싶어도 섬기지 못하는 때가 오는 겁니다. 그리고 어, 사십 절, 뭐 삼십구 절, 사십 절 이렇게 밑에 보면은 이거는 막 열심히 일은 하는데 다 줄줄줄 새. 막 다 어디서 무슨 병이 생기고 망하고, 어, 메뚜기가 날라서 다 갉아먹고 수고한 보람이 없어요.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어. 근데 하나님, 그런데 전, 저주의 절정은 뭐냐면은 아주 좀 무서운 말씀인데, 이제 이십팔 장 오십이 절 밑에 보면은 뭐 성읍을 에워싸 공성전, 공성전이 벌어지고 그 안에서 자녀를 삶아 먹고 오십삼 절 뭐 그런 처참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결국 어, 이런 이야기, 이런 이제 저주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참 그 우리가 불순종했을 경우에 예, 얻게 되는 그런 뭐 이런 이제 끔찍한 저주는 없지만은 우리 분명히 이러한 불순종으로 인한 그런 저주 비스무리한 걸 우리는 사실 자주 겪습니다. 뭐 욕심을 많이 부리잖아. 우리가 살면서 욕심을 막 부리는데 뭐 우리가 순종하면서 물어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물어보고 따라가는 게 아니라 욕심에 이끌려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예. 그래서 어 뭔가 이제 우리가 뭐 좀 그런 경우가 좀 생기잖아요. 그죠? 또 여러분들 저도 마찬가지고 뭐 이제 예를 들어서 저도 개척을 하면서 이렇게 뭐 교회 사역을 하는데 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고 말씀을 따라가지 않고 뭐 이거 내 마음대로 되겠지. 그러면서 욕심에 이끌려서 뭔가를 탁탁 결정을 하고 하, 앞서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낭패를 당하는 어느 순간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막 열심히 일했는데 결과가 없어요. 아무리 일해도 수고한 보람이 없고 줄줄로 다 새버리는 거예요. <laughs> 열심히 돈 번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 없어. 예? 그런 경우, 그죠? 그리고 뭔가 열심히 사는 것 같은데 일상에 즐거움이 없어요. 그죠? 한번 돌아보라는 거예요. 한번 돌아보시고, 어, 그래서 뭐 어, 저주라 그래가지고 이게 고대 용어니까 좀 우리에게 좀 어, 불편한 단어긴 한데 꼭 저주라는 표현보다 정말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말씀에 따라가고 하나님 앞서가지 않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욕심보다 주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나아갔을 때, 겸손함으로 나아갔을 때 돌아보면 우리가 얻은 더 이득이 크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오늘 첫 동그라미 예배 때, 제가 오늘 이번 첫 예배 때 에, 뭐 이번 개척 이제 같이 함께 하겠다 뭐 이런 멤버들이 이제 사십 명 좀 안 됐습니다. 사십 명 전후 뭐 이렇게 됐는데 뭐 아이들도 있고 뭐 이러니까 한 삼십 명 정도 뭐 나오시지 않겠는가. 그래서 어, 칠십 명 되는데 삼십 명 정도 되면 조금 썰렁하거든요. 그래서 그래, 처음엔 좀 썰렁하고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서 설교할 각오를 하자 <laughs> 뭐 이렇게 하고 어, 준비를 했는데 어, 사십 석이 예배 한 십 분 전에 다 차버렸습니다. 그래서 막 나중에 사람들 더 오셔가지고 막 서서 예배 드리고 잠옷실에 들어가고 그분들이 다음 주에 다 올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든 어 그러면서 마치고 난 이후에 아, 내 믿음이 참 부족했다. 그럼 다음 주에 어떻게 해야 되지? 뭐 뭘 더 준비를 해야 되나? 막 이렇게 하는데 고민들이 많아요. 뭔가 선택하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기도하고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내 욕심에, 계산에, 이득에 그런 것보다 하나님 제가 뭘 해야 됩니까? 아, 하나님 어떤 교회를 세워가고 싶으십니까? 모든 일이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일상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결국 답은 언약 갱신인데 자꾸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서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따라가고 그런 것인데, 오늘 여러분들이 통독을 하면서 한번 잘 한번 돌아보십시오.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기도하고 말씀 읽고 간절히 구하면, 여러분들이 진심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말씀해 주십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순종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오늘도 성령을 통해서 간구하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님께 무릎으로 나아가고 우리가 말씀 앞에 서고 말씀을 읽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 앞에 있는 그 장애물들 어떻게 넘을지 알려주시고 치워주시고 하나님의 비전과 계획과 뜻을 분명히 보여주실 텐데, 우리의 욕심이 앞서고 우리의 조바심이 앞서고 우리의 불신앙이 앞서다 보니 우리가 늘 먼저 일을 행해버리고 일을 거슬, 일이 그르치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말씀 앞에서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